자, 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지난주에는 제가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잘 다녀왔고 또 에너지 많이 충전해 왔으니까 또 하반기 시장 한번 또 힘차게 주도주를 향해서 한번 달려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이제 지금 코스피는 한 8포인트 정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있고 코스닥은 소폭의 상승 1.8. 그리고 이제 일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업종은 2차 전지 쪽, 그죠? 2차 전지 쪽은 뭐 호재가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제가 휴가 가기 전에는 이제 미국발 또 호재가 주가에 작용을 되더니 오늘은 또 이제 중국발 호재가, 그죠? 작용이 되었죠. 자, 그런 부분들, 그리고 뭐 전력주들, 그리고 이제 일부 개별 부분에서 뭐 방산이든 조선이든, 그죠? 또 원전 이런 쪽. 그리고 이제 카카오가 지난주에 강세를 보여주고 오늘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오늘 삼성전자는 이제 좀 하락을 하지만 또 SK 하이닉스는 또 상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 부분을 가지고 좀 보도록 하고, 주말에 미국 시장은 화려한 좋은 모습이죠. 나스닥이 21,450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죠? 나스닥이 지금 뭐 일본 시장도 강세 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761포인트인가요? 그리고 이제 나스닥 선물은 지금 약간 주춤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그죠? 자, 지금 외국인들이 754억 매수인데 매수 기조는 이어가고 있지만 지금 이제 아까 1000억 이상의 매수를 하다가 외국인들의 매수가 조금 줄어들면서 오히려 지수가 마이너스를 늘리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지금 고점 대비 조금 밀리면서 외국인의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죠. 뭐 삼성전자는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오지만 또 반대로 SK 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뭐 우려할 그런 상황 아닌 것 같다. 자, 기관들 중에서 뭔가 지수가 오늘 크게 밀리지 않는 부분으로 본다면, 물론 뭐 아직 확실한 부분은 아니지만은 기관들이 현재 564억 매도이기는 하나 지금 금융투자 쪽에서 약간 강보합의 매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금융투자가 이제 매수를 확대하면 오히려 뭐 지수는 또 시간이 지나면서 플러스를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전개될 수 있다. 자, 일본이 오늘 휴장인가 보다. 그죠? 이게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 봐서는 제가 한번 아직 체크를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국인들의 매수이지만 약간의 지금 매수 폭이 줄고 있는 모습. 자, 기관들의 매도가 있지만 매도가 크게 늘지 않는 그런 모습. 그렇게 본다면은 뭐 지수가 여기서 크게 지금 변화를 줄 그런 상황 아닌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2차전지 쪽 부분이 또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지수 관련 부분에서도 뭐 SK 하이닉스가, 그죠? 또 카카오가 오늘도 역시, 그죠? 대단하죠, 카카오. 카카오는 제가 휴가 기간에 그냥 급등을 해버리더라고, 그죠? 자, 쭉 한번 이제 볼게요. 지금 지수적인 부분을 보면, 자, 지수는 어쨌든 20일 이평을 사이에 두면서, 그러니까 지난주에 20일을 깼지만 이제 곧바로 또 복구를 한 이후에 지금 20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수 부분은 여기서 이제 아무튼 최근에 크게 보면은 7월 달에 횡보죠. 7월 달부터, 그죠? 그리고 이제 7월 중순에 한번 뚫었다가 또 7월 중순에 급락을 했다가 20일 깼다가 올렸으니까 옆으로 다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8월달 정도는 조금 뭐 쉬어가는 그런 행국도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왜? 단기적으로 지금 6월달, 7월달 주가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부터 볼게요. 자, 삼성전자가 이제 최근에 어쨌든 뭐 꾸준히 20일 추세를 잘 타고 있는 거예요. 지난주 후반에 주가 쭉 올렸고, 그죠? 뭐 오늘 약간 음봉 나와도 전혀 뭐 무리 없고 걱정할 거 없죠. 다른 주식에 비해서 제일 못 올랐으니까. 그죠? SK 하이닉스에 비해서 마찬가지로. 그래서 삼성전자는 holding and 크게 밀리면 매수 관점도 좋다. 자, 000660. 자, 하이닉스는 이제 워낙 뭐 그동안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하이닉스는 홀딩만 하시자. 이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 부분에서 매수는 오히려 삼성전자가 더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주고, SK 하이닉스 이제 보유 관점에서만 뭐 워낙 그동안에 많이 오르기도 했고 또 오래 보유를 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자동차는 여전히, 그죠? 여전히 그냥 000270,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냥 이렇게 말씀을 그냥 드립니다. 자, 바이오셀트가 지금 이제 오늘 어쨌든 금요일날, 지난주 목요일날 실적이 나왔었죠. 그죠? 이제 잠정 실적에서 좋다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남점 긍정적인 흐름이었는데, 짐펜트라를 가지고 계속 지금 딴지를 거네. 그죠? 그러니까 짐펜트라 그리고 승계 두 개야 지금. 그러니까 공매도들이 공격하는 포인트가 짐펜트라, 아니 짐펜트라가 뭐야 이쪽 셀트에 우리 짐펜트라밖에 제품이 없습니까? 셀트에는 11개의 제품이 있어요. 그 중에 짐펜트라는 하나일 뿐이에요. 그죠? 유럽에서 짐펜트라와 같은 역할을 하는 램시마 SC는, 그죠? 시장 점유율을 펑펑 늘어나고 있어. 뭐, 근데 이게 이제 공매도에 어쨌든 이런 공격이라 좀 판단이 되고, 그러니까 지금 딱 두 개잖아요. 그죠? 실적 부분에서는 손대는 게, 이게 이제 서회장의 잘못도 약간은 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워낙 이제 영업을 많이 뛰었기 때문에 홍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잘 될 거라 봤어. 목표가를 높였는데 그게 이제 뭐 목표가가 얼토당토 없는 그런 지금 부분이 나오니까. 그래서 짐펜트라가 이제 1년 정도 조금 지난 그런, 1년 반 정도 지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그런 부분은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보여지고, 근데 이게 이제 워낙, 그죠? 홍보가 좀 많이 된 상태에서 기대감이 많은 상태에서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순리대로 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짐펜트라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박스가 이제 밑에 22를 올라서야지 주가가 이제 한 단계 뭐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빠지지 않는, 오늘도 뭐 자주 마지막 다 도는 것 같고, 홀딩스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삼바도 뭐 약간 플러스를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바이오 쪽은 ABL 플러스 돌아섰네 이제, 그죠? 알테도 플러스 돌아섰고, 리가는 뭐 엄청나게 올랐으니까요. 그죠? 자, 그 부분 이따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카카오. 자, 카카오가 이 저번 71,600원인데, 주가는 이제 거기 돌파하고 조정받는 게 있고요. 전에 조정받는 게 있어요. 저 카카오는 보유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보유하시라 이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자, 실적 좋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 이쪽에 오늘 조선주 부분에서는 지금 한화오션이, 그죠? 한화오션이 오늘 좀 하락이 좀 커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조정다운 조정을 좀 안 받았잖아. 여기서 옆으로 횡보하는 것보다 제가 11만 원을 한번 깨야 된다. 그죠? 근데 오늘 장중 저점이 10만 7,900원까지 왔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오늘 장대 많고 경고 지금 붙어 있잖아. 경고. 그러니까 주가가 횡보를 하는 조정이 있고 또 하락을 하는 조정인데, 이렇게 본다면은 결국 이제 뭐 한 10만 원대 중반 정도에서 타이밍 한번 오지 않을까 보여져요. 그래서 주가가 단기에 급등을 했잖아. 경고장 붙어 있잖아. 조정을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고점에서 따라잡으면 이런 오늘 같은 현상이 나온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잘 가지고 있다가 추후에 또 타이밍을 한번 되지 않을까. 추후에 매수 타이밍이 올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쪽에 뭐 오늘 방산 쪽은 이제 러시아하고 어쨌든 뭐 미국하고 또 정상회담을 한다고 하니까, 그죠? 전쟁 끝나겠죠. 그 부분은. 그러나 그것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었으나, 또 물론 오늘 이제 그것도 약간 있죠. 뭐 지금 노랑봉투법과 관련된 조선업들이, 그죠? 그 부분도 조금 악재로 작용을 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는 워낙 뭐 주가가 안 빠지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러나 오늘 HD 현대라든지 이런 쪽은 또 오히려 뭐 강보합권 보여주는 모습이고, 방산 쪽에서는 현대로템 오늘 좀 하락이 크고, 그죠? 현대로템. 자, 현대로템, 그죠? 현대로템도 이제 조금 이렇게 되면 조정을 조금 받을 것 같아요, 이제, 그죠? 옆으로 횡보를 잘해서 22를 깨면서 요 라인 쪽인데 조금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쟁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이 마감이 되면 일대 했던 방산 쪽은 조금 주춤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이나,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부분에서는 뭐 그러지 않을 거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실은 이제 이 현대 로템하고 모습이 비슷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위로 머리를 틀죠. 그러니까 위로 머리를 틀면 뭐라고 그랬어요?
횡보할 때는 가만히 있는 것이고 위로 틀 때고 거래 늘면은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두산에너빌리티하고 그쪽 한전기술 두 개. 덩치 큰 놈들 있잖아요. 한전기술, 그죠? 이 부분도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2차전지 쪽인데 지금 006400 2차전지 쪽은 뭐냐 하면 중국의 어쨌든 뭐 CATL이 이제 광산 부분의 일부를 생산을 중단한다. 이게 이제 공급 과잉 때문에 생산을 중단한다. 요 보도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리튬업계 부분에서는 어쨌든 뭐 그죠? 호재가 되지 않겠나. 그래서 오늘 2차전지 쪽이 강한 흐름을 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뭐 요 자료집에서도 그죠? 2차전지가 움직이면 뭐뭐만 공략하라고 해놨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삼성 SDI도 그렇고 또 포스코 퓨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업체하고 이 양극재, 그죠? 양극재를 또 뭡니까? 응? 뭐 공동 뭐 투자를 한다고 하니까, 그죠? 그래서 포스코 퓨처, 이게 워낙 낙폭 과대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낙폭 과대에서. 그러니까 요 단기적으로 이제 활용하는 부분에서 오늘 그러면서 지도적인 조정을 받으니까 이런 쪽으로 이제 흐름이 약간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BM 또 이쪽에 뭐 LNF 이런 쪽은 단기로 활용을 해보시라. 뭐 LNF, 그죠? 오늘 9% 급등이니까. 최근에 이것도 이제 바닥에서 꾸물꾸물, 그러니까 워낙 많이 빠진 상태이긴 하나 최근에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데 이제 주도주도 조정을 받으면서 순환적인 부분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그렇게. 그래서 요 부분에서는 LNF, 에코프로 BM, 그리고 큰 부분에서는 삼성 SDI, 포스코 퓨처엠, 그 네 종목 안에서만 뭐 해도 무리 없지 않을까 보여지고, 그리고 바이오 쪽은 이제 알테오젠 최근에 조금 무너지는 모습도 보였었어. 그죠? 약간 21년 이제 멀어졌죠. 이제 저점은 나와준 것 같아요. 저점은. 그죠? 기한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그 여기에는 이제 리가캠이 대장이었는데, 리가캠도 오늘, 오, 정말 딱 이제 또 신고가 내기 직전에 세우고 있잖아. 모습 참 이쁘네. 리가캠. 그죠? 오늘 저점은 나와준 것 같아. 단기적으로 이제. 리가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주춤했던 누구? ABL 바이오. ABL. 이것도 이제 오늘 양봉 냈다가 양봉 내면 딱 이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펩트론 거의 무너진 게 없네. 그죠? 이건 따라잡기 좀 부담스럽습니다. 오히려 이제 조금 밑에 밀려있는 쪽의 종목들이 낫지 않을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오늘 요 SM이라든지 로봇은 이제 로보티죠. 로보티죠. 그럼 좋죠.
오늘 그런 부분은 그래서 시장 자체로는 그래서 이제 개별 부분의 선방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면서 종목 부분에서 조금 차별화가, 그래서 오늘 2차전지 강한데 아침에 약했던 지금 바이오 쪽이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바이오 쪽이, 그죠? 이번 주에 이제 뭐 그쪽도 좀 내지 않을까. 트럼프가 지금 뭐 반도체는 뭐 100%다, 뭐 한국은 뭐 잘 봐줄 거다. <laughs> 바이오도 마찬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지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력 쪽에서는 뭐 여전히 이제 효성 일렉트릭이라든지 현대 일렉트릭, 그죠? 효성중공업, 현대 일렉트릭. 오늘 반도체 부분에 요 한미 반도체도 소부장 한번 안 봤군요. 소부장 한번 볼게요. 소부장 한미 반도체. 이게 이쪽에 누굽니까? SK 하이닉스 라인 쪽이 또 조금 움직이긴 하는데 크진 않아요. 그 리튬 부분에 이제 포스코 엠텍, 이런 쪽, 이것도 야, 이 모습이 이런 거 신기하네, 그죠? 왔다리 왔다리. 그런 모습. 그 SM, 엔터 쪽. SM. 여전히 상승 추세에 놓여 있는 그런 흐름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 방산 쪽에 이제 한화에어 같은 경우 플러스를 내고 있으니까 하나예요. 워낙 이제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악재로 작용이 되지만 뭐 그쪽이 나름은, 그죠? 또 지키고는 있죠. 그래서 오늘은 2차 전지 쪽이 어쨌든 강세를 보이면서 일부 반도체 소부장과 그리고 이제 지금 약간 바이오 쪽 부분이 올라오는데 큰 의미는 아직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지수가 조금 뭐 꿀렁꿀렁 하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8월달 너무 적극적인 부분보다는 조금 느슨하게 여유 있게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